호세아 십 장 십이 절 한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살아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성령님이 임하면 가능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선포하신 대로 되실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사람이라고 할 때 우리 인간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은 무엇일까요? 아, 갑자기 너무나 철학적이고 오묘한 질문을 던졌는데 인간이란 무엇일까요? 아, 인간을 한자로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 인자와 사이 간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 있는 존재, 그것을 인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사람을 폄하하거나 또 비난할 때 이 인간아 그러면 <laughs> 나쁜 의미로 보이기도 하지만 아주 정확한 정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 인간아 하는 것은 아주 좋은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을 사람이라고 하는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어원을 찾아보면 살아있다라고 하는 존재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의미는 우리의 삶을 아는 것입니다. 삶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누구, 무엇인지, 우리가 사람과 사람 간의 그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살아있는 사람들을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 어원 중에 아름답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름답다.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아름답다 그러면 뭔가 좀 이쁘고 이미지가 좋고 뭔가 따뜻한 그러한 표현들, 사랑스러운 부분들, 그것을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아름답다라고 할 때 이 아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아파서 아름이라고 할 때 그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이것을 잘 이겨나갔을 때 그것을 아름답다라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픔, 고통, 어떤 시련, 이런 시험들이 우리로 하여금 점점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로, 그런 존재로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람은, 우리 인간은 관계를 맺고 살고 있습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또 건강한 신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가 양으로서 목자 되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있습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를 얼만큼 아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를 더욱더 친밀한 관계로, 좋은 관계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친하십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어느 정도 가까이 계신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마 사람들마다 좀 다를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의 같이 붙어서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기 멀리서 내가 가는 것만큼 그대로 간격 유지하면서 따라오시는 분처럼 다양한 간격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과 더욱더 친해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연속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좌우하는 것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왼쪽으로 가게 할지 오른쪽으로 가게 할지 그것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어디로 가야 할지 알면서도 마음이 다른 곳으로 기울어져서 실수하기도 하고 잘못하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이 어느 쪽으로 기우는가, 기울어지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마음의 경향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표현으로는 마음의 어떤 욕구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음의 경향, 이 욕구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보니까 두 가지로 표현되어 있는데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성령의 소욕이 있고요. 예전 통합성경에 보니까 육체의 소욕이 있고 성령의 소욕이 있다. 원하는 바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가운데 있을 때 육체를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성령을 따라갈 것인지 이것을 결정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어디로 기울어지는가, 이것을 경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의 욕구, 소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건강하면 건강한 쪽으로 계속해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알고 있는 파킨슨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파킨슨병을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우리 뇌 속에 여러 가지 전달 물질이 있는데 신경 전달 물질 중에 도파민이 나오면 이 도파민이 우리의 몸을 움직이는 어떤 운동에 필요한 그러한 신경 전달 물질로 계속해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빠르게 움직이기도 하고 부드럽게 움직이기도 하고 이 움직이는 우리의 운동에 대해서 이 도파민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데, 파킨슨병은 우리 중뇌에 있는 흑질에서 뇌에서부터 도파민을 분비해야 되는 그 세포가 점점 줄어들어서 도파민의 분비가 부족한 상태, 그것을 파킨슨병이라고 합니다. 파킨슨이 걸리면 증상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행동이 느려지게 되고 몸이 굳어지게 되고 자세가 구부정하게 되고 가만히 있을 때 손이나 발이 떨리는 일들, 그리고 보폭이 점점 좁아진다고 합니다. 걸음걸이가 느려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몸을 한번 생각해 볼 때 내가 그런 것이 있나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여러분, 우리 영혼에도 도파민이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 영혼에도 무엇인가 전달 물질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에 영향을 줍니다. 영혼의 도파민이 잘 나오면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잘 살아가지만 이 도파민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 우리는 거룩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거룩한 삶에서 죄의 삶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증상은 이렇습니다. 이것이 부족해지면 예배할 때 딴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말씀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잘 깨닫지를 못합니다. 영혼이 마비가 됩니다. 이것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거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아멘. 우리의 영혼의 도파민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말씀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기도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거룩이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거룩에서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영혼은 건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다양한 많은 어떤 사역을 벌이지 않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간단하게 모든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나누고 큐티를 합니다. 그리고 새벽기도와 또 밤기도회로 밤기도회, 밤기도와 새벽기도회 합쳐서 밤새 기도회를 합니다. 말씀과 기도 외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이처럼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죄가 있는 모습으로는 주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죄를 짓는 모습들, 우리 요즘 묵상하고 있는 호세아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죄에서 우상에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하나님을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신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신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이야기를 호세아 선지자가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선지서의 모든 부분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호세아 십 장 구 절 말씀 우리 자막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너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아멘. 기브아의 시대부터 시작했던 그 범죄가 지금까지 죄를 짓고 있다. 기브아 시대, 그 시대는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곳에 범죄한 것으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가 다 전멸될 만한 위기를 겪었습니다. 나중에 어, 그들은 육백 명밖에 남지 않을 정도로 베냐민 지파가 다 전멸될 위기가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위로해 주시고 다른 지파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베냐민 지파가 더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셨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로 나왔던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나온 사람이 바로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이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는 작은 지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라고 소개를 합니다. 자신은 작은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지파를 통해서 왕을, 초대 왕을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호세아 십 장 구 절에 지금까지 죄를 짓고 있다. 그 가나안 땅 그때부터 지금까지, 지금 왕조가 지금 많이 이어지고 하는 그때까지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 이 죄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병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회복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인내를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지만 이제는 그 인내를 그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죄를 이제는 벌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선지자들이 도파민처럼 계속해서 다가갔지만 그들은 선지자들을 어떻게 봤는지 아십니까? 호세아 구 장 칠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선지자들에 대해서 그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미쳤다라고 말했던 시대가 바로 이 죄가 가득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 반대로 생각해볼 해석하는 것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외쳤던 것, 참 선지자가 외치는 것을 이렇게 보기도 했지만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서 그들이 어리석게 또 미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하나님께서 이제는 보응의 날로, 형벌의 날로 그들에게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장 십삼 절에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 우상을 쫓아갔다. 두 번째는 그들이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왕이 없는 것처럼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렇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죄악을 지적하고 그들에게는 심판이 이제는 선포된다. 이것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의 경고를 들은 이스라엘은 이제 스스로 그들을 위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오늘 본문 십 장 십이 절 첫 번째 말씀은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첫 번째는 공의를 심는다라는 것입니다. 공의를 심는다는 것은 모든 의의 기준인 율법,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심었던 것은 악을 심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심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을 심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로 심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이것이, 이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심는 것을 그대로 거두게 하신다. 이 호세아 말씀이 떠올려지는 말씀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육체로 심는 것, 성령으로 심는 것, 이것이 대립되고 있습니다. 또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인가, 영생을 거둘 것인가, 우리에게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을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 중에 콩 심은 데 뭐가 납니까? 네, 콩 나고 팥 심은 데 네, 팥이 납니다. 어, 중국 속담에는 콩이 아니라 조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 심은 데 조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심고 계십니까? 우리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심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으십니까? 언젠가 여러분이 심은 것으로 인해서 나타나고 열매들이 맺어질 텐데 여러분이 심는 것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부모의 삶은 자녀의 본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자녀가 그것을 보고 배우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기를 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것을 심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 이것을 오늘도 심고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하는 것은 바로 십이 절에 보니까 인애를 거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애를 거두라, 인애의 열매를 거두라 말씀하는 것이죠. 인애라고 하는 것은 다른 번역을 보니까 어떤 긍휼을 말하기도 하고 인자를 말하기도 합니다. 사랑과 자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둘 것은 우리가 심는 것과 거두는 것이 불가분 관계가 있습니다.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의를 심고 자비를 심고 사랑을 심을 때 이것을 거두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먼저 심는 것이 있고 거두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인애라고 하는 것, 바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죠.
정의와 사랑의 관계가 있습니다. 정의는 있는데 사랑이 없으면 지적하게 되고 정죄하게 됩니다. 율법주의로 흘러갑니다. 반대로 정의는 없고 사랑만 있으면 낭만주의로 가게 됩니다. 좋은 것이 좋은 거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시험을 받, 받습니다. 시험을 열심히 보고, 우리 청소년들이 지난주에 시험 본 친구들도 있고 있고 한데, 시험을 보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체크하고 받습니다. 그리고 확인하고 덮어두면 다음번 시험 볼 때 성적이 잘 오르겠죠. 그렇죠? 네, 그렇지가 않습니다. 잘못된 것을 확인했으면 다시 또 체크해보고 그것을 풀어보고 또 점검해 볼 때 다음번 시험 볼 때 다른 성적을 거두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더 주님 앞에 회개하고 뉘우치고 진, 전심으로 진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다음번에 있는 세 번째는 묵은 땅을 기경하라, 하나님을 찾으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는 것은 우상과 어떤 죄악의 어떤 과거의 행위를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뉘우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뉘우침, 내가 이것을 잘못했구나 라고 하는 것은 회개가 아니라 후회라는 것입니다. 후회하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회개는 뉘우치는 것 플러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다시 죄 가운데 들어가지 않는 것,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더욱더 나아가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회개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묵은 땅을 비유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죄에 눌려있고 죄로 찌들어 있는 그 삶을 이제는 돌이키고 완전히 새로운 땅으로 바뀌어져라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돌이킬 줄 모르는 이스라엘의 그 완악함, 이 강팍함을 묵은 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묵은 땅은 땅이 딱딱하게 굳어서 거기에 씨를 심어, 심으려고 해도 심겨지지가 않습니다. 내 안에 오랜 습관처럼 굳어진 어떤 죄악된 모습이 있다면, 이 죄의 습관이 있다면 그것을 이제는 다 깨트려 버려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버리기 위해서 여러분 실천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더욱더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습하라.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여기는 연단이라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는데 과거 성경에서는 연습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연습, 경건의 연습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연습한다는 것은 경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기경하고 그 땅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좋은 땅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땅을 말씀하는데 첫째는 길가에 떨어지는 씨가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지니까 새들이 와서 다 쪼아서 먹어서 결론적으로는 열매가 없습니다. 또 돌밭에 떨어집니다. 돌밭에 떨어진 씨는 뿌리를 깊게 내릴 수가 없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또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라는 것 같습니다. 뿌리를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시의 그 기운으로 열매를 결국은 맺을 수가 없습니다. 네 번째 땅이 있습니다. 무슨 땅입니까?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은 어떤 땅일까요? 뭐 알카리성 땅, 산성 땅 이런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좋은 땅은 제자들이 잘 이해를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설명하시는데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받고 마음에 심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심었을 때 좋은 땅에 심기는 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볼 때 어떤 마음으로 봐야 되겠습니까? 성경 말씀을 볼 때 어떤 마음으로 보면 좋겠습니까? 첫째, 일 번 과학적으로 봐야 된다. 이 번 합리적으로 봐야 된다. 삼 번 이성적으로 봐야 된다. 사 번 좋은 마음으로 봐야 된다. 몇 번일까요? 네, 사 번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좋은 땅이 되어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이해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무슨 마음일까요? 좋지 않은 <laughs> 마음입니다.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심었다면 그때 비로소 나타나는 것이 있는데 열매가 맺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매로서 참된 제자구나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의 그 열매로 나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의 씨앗이 잘 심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묵은 땅을 기경하는 것 언제 하면 좋겠습니까? 날이 좋으면, 또 비 온 이후에, 또 일할 만한 날씨가 되면 그때가 아니고요. 성경 말씀을 보면 문제의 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말씀을 보니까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과거 호세아 선지자가 일 장부터 계속해서 말씀하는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때는 지금 회개하고 지금 주님께로 돌아오는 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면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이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라는 거예요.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늦을 때가, 늦었다고 할 때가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 가야 됩니다. 지금 예배하는 것이고요, 지금 섬기는 것이고, 지금 봉사하는 것이고, 지금 사랑하는 것입니다. 호스피스 전문가인 일본의 오츠 슈이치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스물다섯 가지라는 책이 있어요. 어, 좀 오래되긴 한데 그 책에 보면 스물 가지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 첫 번째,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는 말을 많이 했더라면. 두 번째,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했더라면. 세 번째, 조금만 더 겸손했더라면. 네 번째, 친절을 베풀었더라면. 다섯 번째, 나쁜 짓을 하지 않았더라면. 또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려고 노력했더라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더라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났더라면, 기억에 남는 연애를 했더라면, 죽도록 일만 하지 않았더라면, 가고 싶은 곳으로 여행을 떠났더라면, 고향을 찾아가 보았더라면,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맛보았더라면, 결혼을 했더라면, 자식이 있었더라면, 자식을 혼인시켰더라면, 유산을 미리 염두에 두었더라면, 내 장례식을 생각했더라면, 내가 살아온 증거를 남겨두었더라면, 삶과 죽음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했더라면, 건강을 소중히 여겼더라면, 좀 더 일찍 담배를 끊었더라면, 건강할 때 마지막 의사를 밝혔더라면, 치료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했더라면, 마지막 스물다섯 번째는 이것입니다. 신의 가르침을 알았더라면. 그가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마지막이 신의 가르침을 알았더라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 이 회개의 결과는 무엇이냐면, 회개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으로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공의를 비처럼 내리신다라는 거예요. 이 비라고 하는 것을 다른 번역을 보니까 가르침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공의를 비처럼 내리신다라고 하는 것은 공의를 가르치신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배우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편에 보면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내가 배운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어떤 고난이 있을 때 이 고난으로 인해서 그 주님의 율례를, 이 율법을, 말씀을 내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아멘. 내 영혼을 소멸시키고가 아니에요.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어떻게 한다고요? 인도하시는도다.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지금 여호와를 찾으며 나아갈 때 나를 의로 인도하시는 분, 가르쳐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욱더 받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듯 마음을 새롭게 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회개하며 주님을 찾고 나아갈 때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오랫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경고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가 바로 사랑의 메시지였습니다.